여러분에게는 어마어마한 말의 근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이 나오면요 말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리내서 오늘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나에게 오력을 주옵소서 Would you grant to me your five 기도하세요 고백하세요 너는 세계복음의 주역이다 You are the main figure for world evangelization. 여러분 그거만 해도 놀라운 역사였네. Just by doing so you will receive great answers. 자, 어떤 기도 말입니까? What kind of we 어떤 말을 말합니까? What kind of words are we 우리가 talking 사람에게 about? 하는 말이 있습니다. t h e r e are words that we speak to other people. 사람을 용서하는 말은 굉장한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The words that we use to has great power. 예배가 회복되면 마태복 5장 24절에 하모하고 와서 예배라. 여러분 사람에게 하는 말 가운데 가장 능력 있는 말이 용서하는 말이. The most powerful word that you can talk speak to other people is the words of forgiveness. 잘못된데 말입니까? Even though that person has done wrong to me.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 하는 말이. There secondly things that you speak to God. 어떤 말입니까? What is it? 구하라 주실 것이 오늘 바로 이나다니까요 And 찾으라 찾을 것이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And you see it in our scripture reading. Ask and you'll be given to you. Seek and you will find. Knock and the door will be open to you. 악한 자라도 자기 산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냐 So even You are evil. Wouldn't you give the great things to your own children? 하나님너에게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And how much more will our Father in heaven will give us great things? 많은 사람들이 쓸데없는 사람의 말 듣고 하고 넘어가요. Many people are just convinced and deceived by all these useless words of other people. 그 도안 갈지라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라. However, even though no one will go through that gate, when it's God's word, follow that word and go through that gate. 여러 승리하게 될 겁니다. n d you will succeed. 우리가 하나님께 는말 요 남에게 하는 말도 있잖아요. 근데 자신에게 하는 말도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을 것이 예수님이 그랬어요. This is what Jesus said. 이 말을 알아듣지 못하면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을 것이다. However, words, like 어느 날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찬수가 나면 그 집은 무너지는 것이다. Down, house, like 반석 위에 지은 여러분 집과 산업은 바람이 불고 장수가 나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우리에게 꼭 비판할 것이 있습니다. 뭡니까? 복음 뜨는 것. 이것은 우리가 비판해야 돼요 really 다른 거 비판할 게 없어요 이스라엘이 복음 떠난 겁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된 거예요 여러분 복음 떠나면 죽습니다 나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그 어떤 지도자도 그 어떤 능력자도 복음 떠나면 죽습니다 no no 이것 외에 비판할 게 없어요 And other than that there's no uh, uh, reason to criticize 전 세계에 복음 필요합니다 카버넌트 The world is in need of this gospel the covenant 전 세계는 주구하고 있습니다 The world is dying away 살려야 됩니다 We must save them. Vision Our vision. 누가 해야 됩니까 Who should we 나와 우리 교회 해야 됩니다 드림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따라가면서 승리했니다 image입니다 그렇고 뭡니까 하나 작품을 만드는 겁니다. We leave it. God's 그게 프랙티스입니다. 이걸 늘 확인하세요. 이걸 늘 말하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보라줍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Like you, 여러분 that? 하는 일이 어떠신 말이에요. Do, 하나님께 솔직히 고백해도 됩니다. 사람께는 하면 안돼하나님께하래요 해보라니까요. 자 우리가 속이면 안데 그거 뭐 하나님께 보세요. 자 잘됩니까? 스가즈. 질문에 거세요. Business going well? ask that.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가 세계 복음화인데 내 사업은 왜 이렇습니까? 물어보라니까. Ask God. 뭐냐? God you are almighty and you call e d me for world evangelization. So what's happening to my business? 저는 도저히도 못 고치지도 못해요. 하나님이 해 주셔야 돼요. We don't even realize we cannot even correct or rectify ourselves. That's why God has to work. 저는 아무대로 못 하나님이 해 주셔야 돼요. We cannot do it ourselves. God has to do it. Cuz 니튼 싱 바꾸는 시간표. That's why it must b e c o m e o u r time schedule in which our lives are transformed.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나 대부분 사람을 모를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았는데 그 시에 옆에도 없는데 하인이 나다는 무신 어的다他的어 자, 어떤 은학 속에 있습니까? 之中呢 은학 속에 있는 사람이지요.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은 이 기도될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여기서는 믿음의 기도는 영적인 병을 치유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은 보좌를 움직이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 여러분, 의 믿음의 고백은 보좌를 움직이는 겁니다. 여러분, 여의고니다의믿보를믿음 여러분, 니은다이다니다 就是三点, 절대 주권, 절대 절대 방법, 绝对方法, 절대 방법, 절대 계획, 절대 믿음을 가진 걸 말해요. 就是님 여러분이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바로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的 요셉은 갈때이 믿음을 가졌어요. 但是,

다윗이 발견한 게 뭡니까? 다윗什么呢 반드시 골리앗을 이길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왜냐하나님 뜻이기 때문에为什나악한 왕과 왕후가 나라를 어지럽게 만들었는데 거기서 건져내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恶毒的王与王后将国家弄得乌烟瘴气，但是让他们从里头出来，这是神的旨意。在此相信了神绝对主权的人物就是伊利亚与伊利亚他们不仅相信了神的绝对主权，并且他们知道了神的旨意是什么。 但是，百夫长说：“您不用管。” 말씀만 하옵소서要一이 정도면 어마어마니다이是惊的 <목소만 하고 있으러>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도 이길 수 있다 이거야各왜냐 <목소만 하고 있으러> <목소만 하고 있으러> 그리스도가 누군 지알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내용과 그 권세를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합소서라는언약을 알고 있는 사람이요就行就是明他知道的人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알았어요. 지달로 그 씨, 그로 하인이 나 아니라. 但是 하인의意思是即使. 여러분이 언약 붙잡는 이 시간에 하나님은 역사하신다고 말이요 因为你们持定应许的那个时间，神亲自来做工。希西家王在하나님의绝对计划里不抓空，祈祷的时候，有什么事发生？希西家王发现了神的绝对计划，抓住那个祷告的时候，发生了什么样的事情呢？恩约에대열했었어요。我们要站立在应许的队列之中。여수와갈렙은갈수있다고얘기했어요。但只有约西亚和加勒说：“我们能进去。”정확한언약을보겁니다。他们看见了正确的应许。아무도이대열에안서세요。 没有人站在这队列之中. 다윗이 선 겁니다. 대다 세계를 살릴 성전을 준비해야 되겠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이를 언약의 대열에 서시기 바랍니다. 도신전장절되지마가다락방교에서 새로 시작하는 능력의대열에 서게 되기 바랍니다. 자, 마카자 로방那个 교회裡面 여러분이 능력 리자